안녕하세요. 경진이레입니다. 아, 제가 이번 시간에는 가데나 어, 워터 컴퓨터를 일반적인 물호스라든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물호스라든지 아, 국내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수도꼭지에 연결하는 부분을 어, 그 문제점에 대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가데나 제품의 어, 수도꼭지 같은 경우에는 나사산이 되어 있어서 어, 가데나에 있는 워터 타이머에 바로 연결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 나사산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이 어, 준비가 안 되어 있다고 해서 일반적인 물호스를, 에, 수도꼭지를 워터 타이머에 연결하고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데나 제품의 이구공칠이라는 어, 조임 나사 이 부분을 수도꼭지에 연결을 하죠. 연결을 아주 굉장히 힘을 많이 줘서 꽉 조인 다음에 밴드를 엄청 힘을 줘서 조여요. 그러고 나서 어, 구일칠이라는 커넥터 요 제품을 연결되어져 있는 수도꼭지 조임 나사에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워터 타이머의 상단 부위 입수구 쪽에 나사 탭 있는 쪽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예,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연결할 수 있는데요. 모양은 그렇게 이쁘다라고 하긴 좀 어렵겠네요. 예, 수도꼭지가 가데나 제품이 아닌 경우에 해결하는 방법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수도꼭지가 가까운 곳에 없고 먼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물호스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어, 가데나 워터 타이머를 연결을 하고자 합니다. 근데 연결하려니 너무 애매하고 해서 수도꼭, 물호스에 어, 가데나 호스 커넥터 일팔이일오라는 커넥터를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커넥터와 커넥터를 연결해주는 구삼일 양구 커플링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구일칠이라는 커넥터를 연결을 해요. 이렇게 되면 물호스에서 워터 타이머에 연결하는 부분이 편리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수도꼭지가 가까운 곳에 없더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워터 타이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부분이 해결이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